오셔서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셨사오니 오늘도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옵소서. 만민 중에 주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기독교 교육방송과 함께 예배에 동참하였사오니 그 마음의 소원들을 아시고 이제 그 마음의 소원에 응답 주옵소서. 몸 드리고 마음 드리고 여기 적은 예물을 드리오니 주님 받으시사 오대양 육대주의 복음의 씨앗이 되게 하옵시고 어느 곳에 있으나 주님을 항상 찬양할 수 있도록 그 마음에 주의 평강을 주옵소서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복된 성일 기독교 교육방송과 함께 예배에 동참하며 제산 사랑하는 성도들과 만국에 흩어져 있는 시청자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.
아멘.
아멘.